상대가 막 바닥 뛸 때. 어? 너도 원래 뛰는 거야. 여기 원래 블루였어. 구석에서 뭐가 좀 들어간 거 아니야? 자꾸 심판한테 개입을 하는 거 같아. 어휴. 아이고. 어이구. 저거 연습하는 거야. <laughs> 저 연습하는 거야. 아이고. 어이구. 발밑 좋은 센터백은 또 오겠다.
됐다. 우와.
어우, 옵사이드. 야, 무슨 움직이는 거 봐.
헤딩 됐다.
어우.
근데 지혁이 형 근데 크로스 저번에 훈련 꺼냈잖아 지혁이가. 아, 김선이 그거 좀 지리지 않아요? 지혁이 형 그거 코너. 지혁이 형 지섭이 형이 있을 때 그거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툭 떨어졌는데 위에. 어디로 차면 이렇게 올라?
뭐야, 와.
쏘가리가, 어, 쏘가리 같아, 쏘가리.
하늘로 올려야 돼, 하늘로.
똑같아.
쏘가리.
밥 먹고 싶다. 15대 0이면 안 돼. 아, 나 배고파서 진짜 지금 배가 아파서 맘스터치 저거 먹고 싶다. 레강이 물어봤네요. 반대 반대. 레강이가 갑자기 분노해가지고 헤딩 차는데 상대편 안 셀 뻔했어.
때려 때려.
어휴.
오.
어휴.
오.
업이래잖아, 업이래잖아.
번호가 그냥 둥글둥글 있어 번호가.
차에 돌이 있어.
우리 막
어?
여기서 막 브레이크 나와가지고
어휴, 어휴.
와, 예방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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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와.
와.
그럼 여기서 또 골 넣어요. 지금 시훈이 형이 또 반대
아유.
야, 조용히 해.
민차지.
아유.
아,
어? 뭐?
저렇게 하면 좀 많이 재밌을 것 같아. 한쪽 팔이 맨손인데?
아유. 아유.
릴스를 많이 보는 우리 서아. 모든 노래를 다 아는
어.
가사까지 다 아는 서아.
얘네가 부평초네. 내일 얘네 유니폼, 쟤네랑 붙네.
형 안녕하세요가 뭐야?
유니폼.
아.
야, 상황을 봐봐.
얘는 지금 6학년이잖아.
부평. 6학년이 6학년 시들이 봐. 6학년.
아니, 부평 질문이 아니에요?
아니, 우리 부평초.
내일 부평초.
우리 부평초.
어.
4학년 애들은 PSG랑
아니 갑자기 서아가 갑자기
아.
4학년은 PSG.
그 PSG가 풋살하는 애들 아니에요?
4학년, 4학년. 예.
그지? PSG 풋살하는 애들. 풋살에서 맨날 만나는데.
맨날 단양 대회 가면.
PSG 차에 막 에펠탑 그려져 있고.
예. 하나가 부평 PSG.
예.
와.
이거는 골.
오.
됐다.
오.
난 됐다라면 안 돼.
어휴. 어휴. 이걸 또 코너킥을 만든 거야.
아빠가 다 뺏어 먹는 거죠.
안 먹더라고 형규 뭐 이렇게 뭐
그나마 원래 집에서 반 공기 먹었는데 여기 온 다음부터 두 공기씩 먹는다고 좋아하던데.
나 형규 들어가가지고 좀 잘못 알아가지고 내가 슛 쳤는데 겁나 멋있게 들어가는 거야.
응.
조원이 골보다 멋있게.
아. 아, 옵사이드?
아니야. 근데 중간에서 왜 안 줘? 어?
제 예상이 맞다면 현규가 들어가는 순간 쿨링 타임을 불고서 다시 나올 거야.
어.
와.
어.
지금 감독님이 열심히 해주라고 해야 되나?
쿨링 타임 지나고 들어갈 것 같은데.
우와!
아.
바로 있는데.
강원 FC 다 데려가잖아, 코치가.
저기요?
응.
두 명이 나올 것 같아.
다 데려가서 얘기하고 그러는데 여기는 그냥.
습관이 참.
좋다.
어.
오. 아니.
근데 우리 그 평초랑 해봤어?
한 번.
언제?
아니, 없었을 때요.
하는 적이 처음 나와. 언제?
ETK 전에 그 건강베스케도.
은한이 형 아주 발밑이 좋다야.
건강하게? 건강하게 언제?
세상에 발밑 좋은 센터백은 인기가 폭발이지.
수롱이 나오잖아.
오이 윤현규.
아이고 어째 여기도 큰일 났네.
물 마시고 오라. 안 돼.
형규 들어왔어, 형규.
딱! 오이. 수롱이 형이 빠진 거야? 형규가 여기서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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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스!
아이고 아이고 형규.
아, 무슨.
형규야. 형규야. 형규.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풀어.
위에 저거 입었는데? 아직은 안 들어갈 텐데. 뭐야?
어휴.
안에 쪽은 파란색이고 밖에 쪽은 그거야.
형규.
오, 형규.
아, 니 거야.
형규.
딱 뭔가 뺏길 것 같아.
아니.
뭐야?
오.
야, 이름이 뭐야?
아.
원래 나이키가 아니라 나이키라고? 나이키.
자, 집에 가면 미국에서 엄선한 프라임 등급 소고기가 있어.
근데 나이키가 왜 나이키인 줄 알아? 나이스하게 제품을 만드는 나이키 원래 사장 이름이 나이키 무식이야. 아니 무식이 나이키였나 뭐 그래. 아니야. 맞아. 매트블루 아니야 그 어? 나이키는 사장 이름이 나이키여서 나이키.
아니, 뭔 소리야.
맞아.
내 무슨 뭐.
아, 나이키 뭐 다큐멘터리 있거든. 그거 봤는데 사장 이름 따서 그래.
그러니까 여긴 알아서 튀어나오는 것만으로도 반인데. 어이구.
왼발.
아니잖아.
오, 오, 시원이.
아,
아, 형규. 와.
한다 했잖아.
여기. 뭐야?
필 나이트 맞잖아.
<laughs> 여기 똑같아. 원래 약팀은 그런가 봐.
상륙자가.
전술이.
상관없지 말고 회장.
아니, 회장이라 쳤어. 나이키 회장. 나머지.
형규. 오.
아니, 매치로방은
어. 오. 아, 그렇구나. 참.
근데 그래도
아니, 걔는 좀 블랙이잖아요. 거기 11번. 여기 뛸 수 있으니까. 아이고.
사각형보단 낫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진짜 나 왜 이렇게 찬이 나 시은이.
근데 그때 이천이랑 할 때는 그게 전술이었지.
아니, 누가 까준 거야? 누가 까준 거야?
4명 이상?
전술이었지.
누가 까준 거야?
도 왼발인가?
오!
도 오른발. 근데
오.
누가 까준 거야?
시윤이 맨발. 키
오.
나 로돌프 아니야, 돌이야.
갖고 노는 소시오패스.
돌. 아니.
와, 들어갔다 이건.
아, 17, 17.
8대0.
그건 아니야, 주아야.
어쩌라고. 근데 거의 너무 많이 오고 다음 경기 너무 많이 먹고.
뭐.
근데 오히려 우리가 졌잖아. 오히려 자신감을 얻을 수도 있지 않을까?
맞아. 그니까 더 잘할 것 같아.
지고 시작했으니까 오히려 더 그 아빠 최고기록 20대 0.
온다 이제.
짜증이 나서 인천.
태영이 20대 0이었다고? 인천?
스토브리그. 아니 어차피 니네
언제?
안양 스토브리그 그때
모르니까 얘네가
그?
중학생 형들이 몇 명
우승하는 거 아니야 우리 팀.
아.
네, 그럴 수도 있어.
근데 또
기록 한번 깨보자.
아니 내가 6학년 경기도 근데 느꼈던 건데 진짜 피지컬이 좋더라.
태장팀 7번 뭐야 7번. 태장팀 있어?
태양씨 있지?
아, 태장팀 우승하는 거 아니야?
아니 여기 형들이랑 태양씨 무조건 조 2위 안 해.
오, 오. 아, 이거 안 부네.
태양씨가 올라올 확률이 그냥 90. 아, 왜 그러면
오. 아니야.
근데 애 그만 붙여 쉽지 않아?
1위랑 1위랑 대결하나? 1위랑 2위랑 붙지 않아?
1위
그러니까 2위랑 1위랑.
아니 조 1위끼리 모아가지고
아니 시은이 왜 이렇게 잘해? 나보다 잘하는 것 같아. 아니 그 조끼리 하고 나서 또 아니 조 안에서 하고 나서 또 조끼리 붙지 않아?
오, 오.
1, 1, 그건 아니야. 그럴 수도 있고 뭐 나는 몰라. 다른 팀들이 이제 잘해. 형의 장점이 있고 시은이의 장점이 있는 거야. 나쁘지 않아.
되게 약간 미끄럽게 됐다. 머리카락 나가지고.
약간 아 시은이 잘해.
오.
아니 나보다
오, 나이스.
와, 저 좋다.
아이고.
태클 안 받아. 오이 오이. 시은이 태클 너무 무서워.
오.
형규, 형규.
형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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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규,
형규.
오 됐다.
형규, 형규, 형규.
아니 왜 안 차? 멱살을 잡았대. 아니 그게 멱살 맞잖아.
아, 조용히 하라고.
몇 살이 아니야가 아니라 멱살이 맞잖아.
조용히.
아니 그럼 멱살이 아니야 아니라가 아니라 멱살 연 거로 그냥.
어떻게 한 거야, 이거를?
아니 뭐 어떻게 하다가 멱살을 잡혔네.
시원. 근데 누나도 지금
어?
됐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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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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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장원영은 아니지. 사람 성은 그렇게 바꾸는 건 아니지.
미안해 내가 그렇지만 넌 모르.
와, 어, 좋다.
오.
오.
오, 나이스.
아무도 아니야. 안 돼. 아니 지원이 형이랑 이름이 하고 있는데 쟤가 갑자기 하고 있어.
아, 이 숨을.
역시 20대
노감 노감 노감.
아, 그냥 그래서
야 우리 무슨 고마워.
재밌어.
오늘 난리가 났구나.
어떻게 재밌길래 이렇게 따라하냐? 여기까지 와가? 야 우리가 저 상대편 했으면 어땠을까?
어.
아, 유행이.
이게 기록.
오. 오.
기록.
어.
근데 갑자기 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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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정신 저기는 좀 껴있는 게 아니라 졸로 꽉 차 있어 그냥.
약간 아예 선에다 놓고
쟤는 혼자서 갑자기 막 이러고 있어. 정확히 말하면 팀킬 맞긴 한데.
어이.
귀여워.
왼쪽에서 시은이.
야, 근데 아까 포즈 넣었어야 되는데.
지원이가 치고 형규 앞에다.
오.
형규가
쿨이야.
오이.
너무.
오이.
어이, 트래핑 뭐야?
정규.
오이 형규 오이.
빨라 빨라 빨라.
형규 1대1. 오이 뭐야? 형규 뭐야? 오이.
오.
오이.
오. 오. 역습 가나요?
연한이 형이 조깅으로 뛰는. 오중에서 내강이가 딱 위어.
오.
내가
내강이 뭐야?
야, 저러다 뺏기면 약간 위험해. 아, 너무 위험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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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신이한테도 안 뺏겼어 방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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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왼쪽에서 딱. 골.
아.
머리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했다고?
막 이러고 있으니까.
오.
우와! 아, 뭐 내가 해줄 것도 아니잖아. 더군다나 레강이도 그 차 아니란 말이야. 그냥 감독님 차 타고 가는 사람 나밖에 없지 않아?
나 예측하는데 그냥 이대로 끝나거나
아, 감독님 차 타고 가는 사람.
오.
한 골만 더 먹어요.
오.
야, 감독님 차 타고 가는 사람 나밖에 없나 봐.
기록. 아이 아이.
잘 거야? 잘 거야? 아니, 당연히 자야지.